안녕하세요. 백수로 살아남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써보고 만족해서 또 하나 구입하게 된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 헤이홈 공식 홈페이지에서 54,900원이고 가끔 다른 판매처에서도 할인된 가격이 올라오는데 그래서 저는 50,900원에 구입했습니다. 패키지 깔끔하고요. 내용물인 멀티탭의 디자인도 깔끔합니다. 전원은 220V 3개 연결 가능하고 물리적으로 작동 가능한 전체 전원 버튼, 그리고 아래쪽에 추가로 USB 포트 2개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의문이 드시겠죠? 3구짜리 멀티탭 다이소에서 5,000원이면 사는데 그 10배인 5만원짜리 멀티탭을 산다? 저도 처음엔 가격이 부담스러웠지만 여기저기 사용해보니 의외로 활용도가 높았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이라면 와이파이 연결을 통해 원격 제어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앱을 통해 어디서든 스마트폰으로 전원 제어가 가능하고 구글이나 지니 등 AI 스피커와 연동해 음성으로도 제어가 가능합니다. 저는 얼마 전 꾸민 수초항에 필요한 여과기, 히터, 조명 이렇게 세 가지를 연결했는데 AI 스피커는 따로 가지고 있지 않지만 헤이홈 앱을 통해 원하는 시간에 조명이 자동으로 on off 되도록 설정을 해놨습니다. 예로 보여드리자면 1번 여과기와 3번 히터는 항상 켜두고 2번에 연결된 조명만 오후 6시에 켜지도록 설정했습니다. 당연히 앱을 통해 직접 on off도 가능합니다. AI 스피커가 없어 저도 이 제품을 100% 활용하고 있지 못하지만 타이머 기능이 있는 콘센트를 원한다면 괜찮은 선택입니다. 추가로 하나 더 구입하게 된 것도 침실에 활용하기 위해서인데 침대 조명을 잠자는 시간 전에 켜지도록 설정해서 어두운 침실을 미리 밝혀두고 잠이 들어야 하는 시간엔 꺼지도록 설정하면 편합니다. 또 겨울엔 전기 매트를 주로 쓰는데 침대에 눕는 시간 전에 켜지도록 설정해 미리 데워놓을 수도 있고 일어나는 시간에 꺼지도록 설정해 깜빡하고 종일 켜놓는 불상사를 막을 수도 있습니다. 그 밖에도 사용 빈도가 많지 않거나 특정 요일에만 사용하는 제품을 사용하는 날짜와 시간을 설정하여 대기 전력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수동식 타이머 기능이 있는 1구짜리 콘센트가 10,000원, 그리고 지금 소개해드린 멀티탭과 비슷한 설정이 가능한 제품이 15,000원대인 걸 감안하면 3구의 USB 포트까지 개별로 시간 설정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단점이라기보다는 조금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 저는 사용해보니 세 가지 정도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연결선 길이 선택 불가. 헤이홈에서 출시된 스마트 멀티탭은 현재 단 한 종류로 연결선의 길이가 약 1.3m로 짧아 용도에 맞게 선의 길이를 선택할 수 없다는 게 아쉽습니다. 두 번째, USB 고속 충전 불가. 일반 전원의 고속 충전기를 연결하여 쓰면 되지만 기왕 있는 USB 포트가 고속 충전 기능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조금 아쉽습니다. 세 번째, 전원 on/off 소리. 전원 on/off 시 딸깍거리는 소리가 생각보다 커서 멀티탭이 가까이 있다면 자동 on/off 시 놀랄 때가 있습니다. 처음엔 가격적인 부분이 가장 큰 단점이 아닌가 했지만 사용할수록 앞에 말씀드린 약간의 아쉬운 점들 빼고는 오히려 가성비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하나쯤 장만해 놓으면 어디든 활용할 아이디어가 솟아나는 헤이홈 스마트 멀티탭 리뷰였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